안녕하세요. 편집하는 게 재밌는 하엘입니다. 그렇죠. 하지만 저는 금요일날 개학했고 이제 금요일날은 온라인 수업했는데 다음 주는 학교 가야 해서. 근데 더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? 여름방학 숙제 하나도 안 하고 지금 편집 중이에요. 물론 제가 이 영상을 올렸을 때는 했을 수도 있지만. 아, 예, 불러주세요. 이참에 그냥 확 놀기나라로 가버리자. 뭐야, 국악 맞아? 왜 이렇게 유치해? 와, 대박. 그럼 전 이만. 안녕하세요. 놀기나라로 온 하엘입니다. 여기서는 놀기만 하면 되는 거죠? 감사합니다. 그럼 뭐하고 놀까요? 어, 좋아요. 그럼 에이에스엠알 합시다. 그럼 이제 이거 만져볼게요. 아, 또 왜? 언니는 항상 이럴 때 끼어들어. 아, 언니 때문에 흐름 끊겼잖아. 여러분, 이제 뭐 할까요? 응? 여긴 어디지? 뭔가 익숙한데. 그리고 넌 누구고 뭔 소리? 어? 여기는 내가 요즘 즐겨보고 있는 하엘 미스터리 소설의 주인공인 하림이의 탐정사무소인데.
어, 잠시만, 너 하림이 맞지? 그 열한 살 탐정. 내가 소설 속으로 들어온 게 확실하군. 저 혹시 내가 이 사건 해결하는 거 도와줘도 될까? 나 이 소설 끝까지 다 읽어서 이 사건의 비밀을 알고 있거든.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해서. 뭐, 뭐야. 에이, 다시 원래 세상이네. 좀만 더 있었으면 방학 숙제 안 해도 되는데. 그리고 저 주인공은 어떻게 안녕이라는 말 한마디 없이 나 이용해먹고 버- 내보내버리냐? 네? 아, 그래도 요즘 일일 일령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. 물론 편집한다면 할 수는 있는데 그럼 소통해주는 반모자들이 너무 힘들잖아요. 님 입장만 생각하지 마시고 다른 사람 입장에서도 생각해보세요. 네, 역시 말 안 통할 때는 차단하는 게 최고죠. 그럼 전 실시간 끌게요.